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연금왕 므두셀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도 이제 또 훨씬 지나 버렸는데 올해는 연금과 관련해서 특히나 주목할 만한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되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먼저 이제 국민연금 재정추계 오 차 추계 결과가 발표되면서 이 시나리오를 보니까 중위 시나리오를 보더라도 뭐 국민연금 적립기금 수지가 이천사십일 년이면은 이제 적자로 돌아서고 뭐 이천오십오 년이 되면은 기금이 고갈된다, 뭐 이런 뉴스도 있었었고요. 그다음에 퇴직연금과 관련돼서 이제 퇴직금과 관련해서 이제 장기근속공제가 확대되면서 세부담이 좀 많이 줄어드는 부분들도 올해 적용되는 거고, 연금계좌 세액공제가 뭐 이백만 원 확대되는 부분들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칠월에 있었던 이제 디폴트 옵션 퇴직연금, 이게 좀 이제 정규적으로 적용되는 부분들, 이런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좀 많았었는데, 제가 오늘 이야기해 드리려는 것들은 이런 굵직굵직한 뉴스 말고요. 주-, 중요한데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거, 뭐 그런 것들 중에서 이른바 연금 생활을 시작하는 당신이 주목해야 할 세 가지 뉴스. 직장 생활에서 은퇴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은퇴 시점에 자기 손에 쥐고 있는 자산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뭐냐? 첫 번째 국민연금, 그 다음에 퇴직금, 그 다음에 주거용 주택, 살고 있는 집, 이 세 가지 정도 자산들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퇴 생활이 시작되면 바로 이 세 가지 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직장 다닐 때 월급을 대신할 뭔가 소득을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와 연관해서 이번에 주목해야 될 세 가지 뉴스도 뭐냐 그러면 국민연금에서의 노령연금 부분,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퇴직금 관련해서 퇴직금을 연금으로 수령하는 부분. 세 번째, 이제 집을 담보로 연금을 받는 주택연금과 관련된 이 세 가지 뉴스 중에서 제가 하나, 하나, 하나씩 해서 세 가지 연금을 수령하기 시작하는 당신이 주목해야 될 세 가지 뉴스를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국민연금부터 좀 살펴볼 텐데요. 국민연금과 관련해서 이제 제가 픽업한 뉴스는 뭐냐 그러면 한 올 오월달 초에 한번 나왔던 뉴스 같은데, 어떤 뉴스가 나왔냐 그러면 국민연금 월 이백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이 지난해 대비해서 올 일월달에 세 배가 늘었다. 이런 뉴스가 나왔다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자료를 제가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작년 십이월 말 자료랑 올 일월달 통계 자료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국민연금 가입자가 육십 세 넘어가서 이제 노후에 받는 연금들을 우리가 노령연금이라고 하는데, 노령연금 수급자 중에서 이백만 원 이상 받으시는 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는 오천사백십 명이었어요.
근데 올 일월 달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봤더니 만 오천이백구십 명 정도 되니까 정확하게 뭐 배율로 계산하면 한 이 점 팔 배 정도, 한 달 새 이 점 팔 배 정도 숫자가 늘어났으니까 좀 주목해 봐야 될 뉴스지 않냐라고 해서 이제 픽업을 해 놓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제가 좀 생각해 보는 거는 그럼 이 점 팔 배 늘어난 게 이게 많이 늘어난 건가? 매달 그만큼씩 늘어나고 있었다 그러면 그게 뭐 큰 뉴스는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많이 늘어난 건지를 이제 찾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연이 바뀌는 달 말고요. 평상시에는 어느 정도 늘어나냐 그러면 보통 한 삼백 명에서 사백 명 정도 사이, 작을 때는 한 이백육십 명 정도 그렇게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 늘어나고 있는데 비해서 올 일월 달에 유독 한 늘어난 게 구천팔백팔십 명 정도 늘어났으니까 일월 달에 뭔가 일이 있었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럼 도대체 그 원인이 뭐냐, 왜 일월 달에 이렇게 많이 늘어났냐 라고 하면 그 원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는 게 뭐냐 그러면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 국민연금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물가가 상승하면 아니면 물가가 변동되면 그 변동률에 맞춰서 연금액이 변동되는 부분. 그래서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이 있다라고 해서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야기, 장점으로 많이 이야기하는데, 실질적으로 그러면 올 일월 달에 작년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얼마였는지가 중요하잖아요. 작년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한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게 통계를 보니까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칠 점 오 퍼센트 오른 적이 한 번 있고요. 그 이후에 이십사 년 만에 정-, 최고 수준으로 올랐다고 하니까 그걸 반영해서 올 일월 달에 국민연금은 지난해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일월에 연금액을 변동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오 점 일 퍼센트 상승해서 연금액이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는 어땠냐? 그래서 제가 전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연도별로 한번 쭉 살펴봤더니 이천십육 년부터 뭐 이천이십 년 사이에는 거의 뭐 일 퍼센트 내외, 많아도 이 퍼센트가 넘지 않았었고요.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영 점 사, 영 점 오 정도였으니까 크게 변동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정도 올랐고, 그리고 급기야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오 점 일 퍼센트 정도 오른 거로 나오니까 그걸 반영했을 때 작년에 그 연금액 상승폭이 상당히 컸던 것들은 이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나가는 그래프를 한번 보면 제가 소비자 물가 상승률 그래프랑 그 밑에 뭘 같이 붙여놨냐 그러면, 어, 이백만 원 이상 연금액이 늘어나신 이 숫자 그래프를 같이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드리는데, 보시면 일월 달에 연금액이 늘어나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높으면서 올 일월 달에 연금액이 많이 늘어났다. 그러면 물가 상승률만 영향을 미치는 거냐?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면 이백만 원 정도 연금을 받으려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오 점 일 퍼센트 올랐다고 하면, 그러면 그 전년도에 어느 정도 받고 있던 사람이 물가 상승률만큼 오르면 이백만 원이 넘냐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은 백구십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백구십만 원 정도 받는 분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오르면 이백만 원 넘어가거든요. 그럼 백구십만 원도 이거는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니죠. 이건 무슨 이유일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 베이비붐 세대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노령연금을 개시하기 시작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베이비붐 세대라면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육십삼 년 사이에 채-, 태어난 세대인데 이분들이 한 칠백만 명 넘는다고 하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아이콘, 베이비붐 세대 아이콘에 해당하는 오십팔 년 개띠 분들 백만 명 가까이 태어났다고들 이야기하는데 그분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연금을, 노령연금을 수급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 이후 세대들도 이제 앞으로 계속 연금을 수령할 거고요. 근데 이분들이 뭐가 중요하냐 그러면 이분들이 사회생활, 경제활동을 시작할 때 국민연금 제도가 세팅이 됐어요. 그러니까 국민연금 제도가 생기고 나서 경제활동을 꾸준히 하면서, 그러니까 국민연금하고 같이 경제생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가입기간이 상당히 길다. 그러면 이 가입기간이 길면 연금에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국민연금 가입자가 받는 노령연금은 어떤 식으로 결정이 되냐? 크게 네 가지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첫 번째가 소득 대체율, 두 번째는 가입기간 동안의 나의 평균 소득, 내 소득을 B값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세 번째는 나 말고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의 최근 삼 년간 평균 소득, 그걸 A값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다음에 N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가입기간입니다. 여기서 N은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이십 년이 초과됐을 때 연금을 얼마나 더 주는지를 표시해 놓은 거예요. 식을 자세히 보시면 뭐 수학식 보니까 머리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N자 앞에 영 점 영오라고 되어 있죠. 어, 이런 경우에는 오 퍼센트 정도 연금을 더 준다는 이야기인데, 예를 들어서 이십 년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입하고 연금을 받으시는 분이 백을 받는다고 했을 때 다른 조건은 다 동일하다. A값도 동일하고 B값도 동일하고 소득 대체율도 동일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가입 기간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가입 기간이 일 년 늘어나면 연금이 오 퍼센트 정도 늘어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앞으로 이제 퇴직을 많이 하게 될 베이비붐 세대, 일 차 베이비붐 세대나 이 차 베이비붐 세대는 상대적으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상당히 길 거고요. 그런 분들이 퇴직하는 사람의 수가 늘어나면서, 어, 근본적으로 이제 고액연금을 수령하는 사람의 수가 앞으로는 향후에 많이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좀 참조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그만큼 연금이 늘어나는 사람들이 있냐 싶어서 이제 국민연금공단 가서 제가 통계표를 좀 봤는데, 이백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은 아직 수가 작으니까 제가 이제 백만 원 이상 받는 사람만을 가지고 한번 조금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전체 평균 연금액, 노령연금 얼마나 받냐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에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받았었고요. 인당 평균 삼십오만 원 연금 받는 사람이. 근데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는 한 오십팔만 육천 원 정도 받고요. 올해 한 삼월 기준으로 보면 한 육십일만 팔천 원 정도 받습니다. 뭐 늘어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육십만 원대면은 그렇게 뭐 생활에 큰 도움이 되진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십 년 이상 국민연금 가입기간이 되시는 분들, 그분들 기준으로 한번 보시면 이천십육 년도에 한 팔십팔만 원 좀 넘게 받았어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는 이제 백만 원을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올 삼월 기준으로 보면 한 백삼만 원 정도 돼서 이제 평균 백만 원, 이십 년 이상인 분 기준으로 했을 때 평균 노령연금 백만 원 시대를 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런 이야기하면 이런 분 계실 거예요. 야, 모두가 그런 거 아니잖아. 얼마나 된다고, 어, 얼마나 많이 늘어났는지 숫자로 좀 보여달라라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백만 원 이상 노령연금 받으시는 분이 얼마나 받는지 이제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보면 한 십이만 팔천 명 정도? 그러니까 백만 원 이상 받았는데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는 한 오십육만 칠천 명 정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으로 보면 육십오만 칠천 명 정도가 늘어나서 그 늘어난 배수를 보면은 상당히 큰 폭으로 한 사 점 사 배 정도 늘어났으니까 육 년 사이에 적게 늘어난 건 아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전체 비중을 또 볼 필요가 있어요. 전체 노령연금 수급자에서 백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의 비중은 어떻게 되느냐. 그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보면 한 삼 점 팔 퍼센트 정도. 아주 미세하잖아요. 근데 이 숫자가 지난해 연말 기준으로 이제 전체 노령연금 수급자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백만 원 이상 받게끔 됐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으로 보면 한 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가 백만 원 이상 노령연금을 받고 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는 건 뭐냐 그러면 이제 베이비붐 세대의 노령연금 수급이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가입기간이 긴 분들이 노령연금을 받기 시작하면서 연금액이 조금 더 늘어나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앞으로 저 비중, 전체 백만 원 이상 연금 수령자 비중이 조금 더 늘어나는 추세들을 보일 거다. 두 번째, 퇴직연금과 관련해서 제가 좀 주목한 거는 퇴직연금에서 연금 수령이 개시된 계좌에서 연금을 수령하는 비중이 사 점 삼 퍼센트에서 칠 점 일 퍼센트로 늘어났다. 이 소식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이거 관련돼서 크게 보도가 되지 않아서 사람들은 잘 모르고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식적으로 통계 자료가 나온 게 아니고 언제 나왔었냐 그러면 퇴직연금에 대해서 감독 규정을 개정하면서, 연금 수령과 관련된 감독 규정을 개정하면서 이걸 왜 개정하는지 배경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 이야기가 잠시 언급이 돼서 추정치로 나온 자료입니다.
에이, 이게 뭐 칠 점 일 퍼센트 해봐야 얼마나 되냐 라고 하는데, 사실 그 직전 연도랑 비교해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한 사 점 삼 퍼센트였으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 칠 점 일 퍼센트면 비율 늘어난 거로 보면은 상당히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난 거니까 큰 폭으로 늘어난 거예요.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연금 수령하는 계좌가 줄어드는 과정, 과정에서 이게 늘어난 게 아니고 전체 연금 수령하는 계좌도 늘어나는 과정에서 이 비율도 늘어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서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을 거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금액입니다. 금액. 연금 수령이 개시된, 그러니까 퇴직연금 수령이 개시된 계좌에서 연금으로 수령하는 비중을 계좌 단위로 보면 한 칠 점 일 퍼센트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금액 기준으로 보면 좀 다릅니다. 금액 기준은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러면 이천십육 년도 기준으로 보면 전체 연금 수령 시작된 계좌에서 전체 금액의 몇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연금을 수령했다고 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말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삼십사 점 삼 퍼센트. 그럼 연금 수령 계좌의 금액, 적립금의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연금으로 수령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자료는 아직 금액 기준으로 나오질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이제 지금 전체적으로 수령 계좌가 늘어난 부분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그 비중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추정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퇴직연금을 연금으로 수령하는 계좌 비율과 금액 비중이 상당히 큰 폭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가 뭘 또 들여다봐야 되냐면, 퇴직금을 연금으로 수령하려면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냐? 아이알피 계좌에다가 이체를 한 다음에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알피 계좌의 적립금은 어떻게 늘어나고 있는지를 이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특히 이제 퇴직금을 담을 수 있는 아이알피, 이제 개인형 아이알피 계좌라서 그 계좌가 그 적립금이 어느 정도 비중이 되느냐, 그러니까 전체 퇴직연금 계좌에서 금액, 적립금에서 개인형 아이알피 적립금이 차지하는 비중, 그걸 한번 들여다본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보면 전체 퇴직연금 적립금의 한 팔 점 사 퍼센트 정도가 아이알피 적립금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보면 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 거의 한 전체 비중이, 아이알피 비중이 한 두 배 가까이 늘어난 것들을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물론 이 아이알피 계좌에 돈 들어온 게 전부 퇴직금이냐 라고 보면 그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퇴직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클 거라고 한번 추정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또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냐 그러면, 전체 퇴직연금 적립금이 늘어나는 비중, 그 다음에 디씨형 퇴직연금이 늘어나는 비중, 그 다음에 아이알피 적립금이 늘어나는 비중, 이걸 세 가지를 딱 같은 시기에 얼만큼 늘어났는지를 비교해 보면 어느 시장이 가장 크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퇴직연금 전체 적립금은 제가 조사를 해봤더니 이천십육 년에 백사십칠조 원이었어요.
그게 이천이십일 년 연말 기준으로 이백구십오조 원까지 늘어나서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늘어났죠. 이걸 비율로 보면 오 년 동안 연평균 한 십오 퍼센트씩 성장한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디씨형 퇴직연금은 어땠냐? 디씨형 퇴직연금 적립금은 같은 기간에 삼십사조 원에서 한 칠십육조 원으로 한 이 점 이 배 증가했어요. 조금 더 증가 배수는 높죠. 비율로 보면은 오 년 동안 연평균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퇴직연금 적립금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최근 오 년간, 그 다음에 디씨형 적립금은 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는데, 그러면 개인형 아이알피 적립금은 어떠냐? 개인형 아이알피 적립금을 보면요, 같은 기간에 십이조 사천억 원에서 사십육조 오천억 원으로 한 삼 점 칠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연평균 한 삼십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니까 전체 퇴직연금 적립금 성장하는 것보다는 한 두 배 빠른 속도로 증가해 왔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꼼꼼하게 한번 짚어보면, 아, 전체 퇴직연금 시장이, 그러니까 전체 시장 성장 속도보다는 개인형 아이알피 성장 속도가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런지 제가 또 궁금해가지고 뭘 해봤냐면, 전년도 대비해서 얼마만큼 성장하고 있는지를 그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어요. 이걸 잘 보시면 전체 퇴직연금 시장에서의 성장률은 전년도 대비 십사 퍼센트에서 한 십육 퍼센트 사이, 그 박스권 안에서 성장하고 있는 거, 회색으로 된 그래프입니다. 그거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재밌는 건 디씨형이에요. 디씨형은 이천십칠 년도에는 한 전년 대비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성장했는데 이후 조금씩 서서히 그 성장 속도가 낮춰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십오 점 육 퍼센트 정도까지 이천이십일 년도에 약간 떨어져 있거든요. 성장은 하는데 성장의 속도가 좀 디씨형 시장은 둔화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 이 파란색 그래프로 된 게 개인형 아이알피 적립금이 전년 대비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드리는 건데, 이천십칠 년도에 한 이십삼 퍼센트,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성장 속도가 가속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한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전년 대비 성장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해서 전체적인 그래프로 한번 잘 놓고 비교를 해보면 디씨형 퇴직연금 적립금은 약간 줄어드는 데 비해서 아이알피 적립금의 이 증가 속도들은, 전년 대비 증가 속도들은 더 크다, 훨씬. 그 시장이 디씨형 시장도 성장은 하지만 그거보다는 아이알피 시장 중심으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한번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같은 변화를 일으킨 원인들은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하면 여러 가지 원인들을 짚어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정부의 제도적인 뒷받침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오십오 세 이전에 퇴직하는 사람들 경우에는 무조건 퇴직급여를 아이알피 계좌로 의무이체하도록 시켰거든요.
그리고 퇴직금, 적립금을 중간에 인출하지 못하도록 예를 들어서 중도 인출이나 아니면 중간정산 조건들을 상당히 큰 폭으로 조금 강화시켜 나갔던 그런 노력들 같은 것들이 있었던 부분들이 요거 제도적으로는 좀 도움이, 도움이 된 것 같고요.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습니다. 제도적인 장치는 이 기능이 발휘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건 뭐냐 그러면 근본적으로 퇴직하는 사람의 수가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그 베이비붐, 일, 이 차 베이비붐 세대들이 본격적으로 직장에서 퇴직하기 시작하면서 디씨형, 디비형에 쌓여있던 퇴직급여 아니면 일반 퇴직금 제도에 있던 퇴직급여를 어디로 옮겨가요? 아이알피 계좌로 옮겨가서 연금으로 수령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개인형 아이알피 시장들이 증가하는 속도들이 커졌다. 그래서 시장의 중심이 어떻게 보면 이제 퇴직연금 시장을 견인해 나가는 주요한 축 중에 하나가 이제 아이알피가 돼간다라는 것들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사하는 바는 뭐냐 그러면 퇴직연금 시장이 지금까지는 적립 중심으로 발달해왔다 그러면 이제는 인출에 대한 생각들을 해야 됩니다. 내가 목돈을 맡겨놓고 아이알피 계좌에 놓고 어떻게 운용하면서 그거를 인출해 나갈 거냐. 그게 이제 중요해지는 시기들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세 번째 뉴스로 주목한 건 뭐냐 그러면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주택연금 가입자 수가 엄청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제목이 뭘로 났냐면 집값이 떨어지자 주택연금 가입자 수가 늘어났다. 이런 뉴스가 나와 있길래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정말 그럴까라고 한번 찾아봤는데 지금 화면에 그래프 나가면 주택연금 가입자 순증 현황 그래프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잘 보시면 이천십육 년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까지 보시면 한 해에 주택연금 가입자가 한 만 명 정도 순증을 했었어요. 근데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 만 사천 명 넘게 만 사천오백팔십 명 정도 늘어났으니까 거의 한 일 점 사오 배 정도 늘어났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원인이 뭘까라고 하면 이 주택연금이 연금액을 결정하는 방식하고 관련이 돼 있습니다. 주택연금은요, 가입 당시에 집값을 기준으로 연금액이 결정이 되면 그 이후에 집값이 오르든 떨어지든 상관없이 처음에 정해진 연금을 계속해서 지급을 하거든요. 그러면 사람 마음이 어떻겠어요? 집값이 올라가는 시기에는 뭐 좀 더 오른 다음에 받으면 연금을 더 받을 수 있을 거니까 어, 기왕 받을 거면 조금 늦췄다 받으려고 하는 생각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집값이 하향 추세로 접어들었다? 라고 하면 사람 마음은 어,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 신청해서 연금 받는 게 나한테 더 유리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뭐 기왕 받을 거면 빨리 받자.
뭐 그런 생각들을 해서 의사결정들을 빨리빨리 내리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집값이 떨어진다고 연금액이 늘어났다, 이걸 전적으로 집값 하락의 영향으로만 볼 거냐? 그런 건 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 집값이 떨어져서만 주택연금 가입자가 늘어났다고 하면 반대로 어, 이, 삼 년 전에 집값이 많이 올랐을 때 그럼 오히려 주택연금 가입자가 줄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도 매년 주택연금 가입자는 만 명씩 늘어왔거든요. 이거는 뭘 이야기해 주는 거냐 그러면, 물론 집값 하락에 영향을 미치긴 했지만 근본적으로 주택연금을 신청하고자 하는 그 수요, 그러니까 고령자의 수가 늘어나고 있는 부분들이 영향을 미쳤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 이 차 베이비붐 세대들이 이제 은퇴하고 직면하면서부터 거기에 대한 영향들은 분명히 미쳤을 거다. 그래서 전체적인 수요의 확대가 미친 영향들이 상당히 컸다. 거기다가 이제 주택금융공사에서 이제 주택연금 가입 기준들을 좀 많이 완화했죠. 원래 육십 세 이하였는데 그걸 오십오 세 이하로 낮춘 것들도 있고요. 집값 기준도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시가 육억에서 공시가 육억, 공시가 구억으로 이렇게 낮춰놓고요. 올 또 시월경 정도 되면은 이게 공시가격 십이억 정도 이하의 집은 담보로 바뀌고 주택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뭐 시행령을 또 개정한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서 보면 전반적으로 수요도 확대되고 있고 또 수요 확대와 더불어서 제도적인 뒷받침들도 크게 나가고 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크게 연금을 수령하기 시작하는 사람이 주목해야 될 세 가지 뉴스에 대해서 한번 주목해 봤습니다. 첫 번째, 고액연금 수령자들이 늘어나는 추세에 있다. 두 번째는 퇴직연금 수령을 개시하는 계좌에서 연금 수령하는 비중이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다. 세 번째, 주택연금 가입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 집, 국민연금, 퇴직급여를 어떻게 연금화해서 자신의 소득을 노후에 만들어낼 거냐, 그런 관점에서 이런 뉴스들을 한번 좀 주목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세 가지 뉴스를 한번 픽업해 봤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좋으시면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더 빠른 시간에 좋은 뉴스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